할렐루야, 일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경멸의 대상이었던 세리 레위를 부르십니다. 당시 세리는 모든 유대인들이 상종하기를 기피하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동족들인 유대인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매겨 착취하는 로마 정부의 앞잡이로 민족의 반역자였고 늘 이방인과 접촉해야 하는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세리들을 죄인 취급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교제하는 것조차도 율법을 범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러한 세리 레위를 부르셨고 그의 집에 들어가 그의 동료들과 먹고 마시며 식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세리 레위는 공관복음의 기록들을 살펴볼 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마태인 것이 확실합니다. 아마도 레위란 이름은 본명이고 마태란 이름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후의 이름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으로 당시 죄인으로 낙인 찍히고 배척당하고 있었던 세리 마태를 부르셨던 것이며 심지어는 그의 집에 들어가 그의 동료들인 세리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어울려 식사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행동은 당시의 가치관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파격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사회 문화에서 함께 식사한다고 하는 것은 서로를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목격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이와 같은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러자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와 같이 대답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예수님 자신은 죄인들의 영혼을 치유하러 온 자이므로 자신을 필요로 하는 죄인들과 함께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죄인들을 불러 회개하게 하시기 위해 오신 영혼의 의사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시고 회개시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오늘 이 답변을 통해 확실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이 땅에 죄인 아닌 이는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인간 중에 의인은 하나도 없기에 우리 모든 죄인들에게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은 절대적으로 필요하신 분입니다. 모든 인간들에게 예수님은 필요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종교적인 열심이나 의로움을 가지고 스스로 교만하여 의인임을 자부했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영혼이 건강한 의인인 채 했던 까닭에 예수님의 구원의 치유를 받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스스로 의인인 채 하는 자는 결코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무가치함과 연약함, 자신의 죄를 인식하고 통회하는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회개를 통한 구원이 보장되어 있지만 자신을 마냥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또한 하나님의 구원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다시 말해서 용서와 구원의 은혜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임은 사실이지만 그 구원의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날 자신이 저지른 죄악들로 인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두려워하며 염려하는 성도들이 계십니까? 자신의 죄인된 모습을 통해 죄가 너무 많다거나 너무 사악해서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고 스스로 절망하는 성도들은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주목할 사실은 죄인들이 예수님을 먼저 영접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스스로 죄인임을 아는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먼저 찾아가 주시고 그 영혼을 깨끗게 치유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염려할 것은 우리가 죄인인 것이 아닌 의인인 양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용서받지 못할 나의 죄가 아니라 용서받을 죄가 없다는 나의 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죄와 허물로 인해 마음을 아파하며 통회하는 그 자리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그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을 찾아, 찾아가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먼저 세리를 찾아가 부르셨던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있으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